섹스에 대한 매우 좋은 정보가 있다면 여러분은 그것을 섹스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 수많은 섹스 정보를 여러분의 실제 섹스에 적용하면 즐겁고 행복할 것이라 생각하지만 막상 실전에서는 별 소용이 없다는 것을 잘 알 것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정보를 찾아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섹스는 백인백색이기 때문에 실전에서 섹스는 개인에 따라 모두 달라집니다. 즉, 괜찮은 섹스 정보라고 해도 여러분에게 맞는 정보가 아닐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다른 사람에게 맞는 섹스 정보가 자신에게 맞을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쓸데없는 노력과 시간을 낭비하는 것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유용한 정보라도 혼자서는 섹스에 적용할 수 없습니다. 섹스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생각하기에 유용한 정보는 상대와 함께 즐겁고 행복한 섹스를 즐길 수 있는 정보가 아닙니다. 또한 상대와 대화를 하는 방법이나 표현하는 방법조차 모르면서 상대 모르게 정보를 적용하려면 실전에서는 전혀 사용할 수 없는 무용지물이 될 뿐입니다. 특히 섹스에 대한 고민과 어려움을 갖고 있어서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정보를 찾는 경우 절대 그러한 정보로서는 섹스의 고민과 어려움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실제 섹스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찾고자 한다면 우선 상대와의 섹스를 모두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문제와 원인을 알고 난 후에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자신의 문제도 모르는 상황에서는 어떠한 정보도 도움이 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스스로의 섹스를 분석하여 문제의 원인을 찾을 생각은 하지 않고 무조건 섹스의 정보에서 해결책을 찾으려 한다면 앞으로도 쭉 고민을 하면서 어려움을 갖고 살아가게 됩니다. 또한 이는 오히려 더욱 더 많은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무료로 공개되는 섹스의 정보에서 과연 무엇을 기대하시나요? 자신의 시간, 노력, 비용, 열정이 투자되지 않은 행복은 오래 갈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 행복의 중요성도 알지 못합니다. 설사 우연하게 찾게 된 섹스 정보가 아무리 훌륭하고 좋은 것이라도 이를 실전에서 적용할 수 없는 건 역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